안녕하세요. 타조엄마예요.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. 고삼 아들이 있어서 수능 도시락을 미리 한번 싸봤답니다. 지금부터 보온 도시락을 같이 채워나가 볼게요. 먼저 소화가 잘 되는 소고기 뭇국을 끓여볼게요. 자세한 레시피는 상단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 육백 그램, 마늘 영 점 오 큰술, 후추 조금, 국간장 두 큰술을 넣고 달달달 볶아주세요. 깍둑썰기한 무 일 킬로그램을 같이 달달 볶다가 물 삼 리터를 부어줍니다. 팔팔팔 끓으면 거품을 걷어내고 다시마 팩을 넣어줍니다. 중약불에서 이십 분을 푹 끓인 뒤 다시 팩을 건져내세요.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한 뒤 대파와 마늘 한 큰술, 소고기 다시다 조금을 넣고 십 분을 더 끓여줍니다. 대파는 흰대 위주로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후추를 톡톡 뿌려줍니다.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소고기는 수험생에게 좋아요. 두 번째로는 보들보들 소불고기를 만들어 볼게요. 자세한 레시피는 상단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 양파 한 개와 배음료 백 밀리리터를 넣고 갈아줍니다. 배즙을 조금 더 넣은 뒤 믹서기를 헹궈 넣어주세요. 여기에 설탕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미림 두 큰술, 마늘 한 큰술, 진간장 여섯 큰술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붙어있는 고기를 하나씩 떼어주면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. 양념을 골고루 버무린 뒤 양파, 대파, 팽이버섯을 넣고 버무려주세요. 시험 전날 밤에 고기를 재워놨다가 당일 아침에 구우시면 됩니다. 굽기 전 다시 한번 잘 버무린 뒤 양파와 대파를 조금 더 넣고 볶아주세요. 어느 정도 고기가 익어가면 마지막으로 팽이버섯을 조금 더 추가한 뒤 볶아줍니다. 세 번째로 시금치 나물을 만들어 볼게요. 시금치는 기억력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. 달큰한 포항초를 준비해서 손질한 뒤 두 번 씻어주세요. 데칠 거라 너무 많이 씻을 필요는 없어요. 물이 끓을 때 시금치를 넣고 삶아줍니다. 이때 소금 한 큰술을 넣고 삶으면 초록색이 더 선명해집니다. 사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삶은 뒤 건져내시고 찬물에 재빨리 깨끗이 헹궈주세요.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합니다. 뭉쳐진 시금치를 살살살 풀어준 뒤 다진 대파 한 큰술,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소금 일 작은 티스푼, 미원 삼분의 일 티스푼, 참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. 국간장이나 참치액으로 간을 하셔도 됩니다. 네 번째로 부드럽고 촉촉한 계란말이를 만들어 볼게요. 계란은 완전식품으로서 두뇌 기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계란 네 개를 휘핑기로 잘 저어준 뒤 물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소금 일 작은 티스푼, 미원 삼분의 일 작은 티스푼, 다진 대파 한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
계란물을 세네 번에 나눠 부어가면서 돌돌돌 말아주세요. 물이 들어가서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워 소화가 잘 됩니다. 좀 식힌 뒤 자르면 좋은데 저는 성질이 급해서 바로 잘라볼게요. 저렇게 따끈할 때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. 보온 도시락에 담아봤어요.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잘 먹는 식단 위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따뜻한 흰쌀밥에 소고기 뭇국, 보들보들 소불고기와 부드러운 계란말이, 달큰한 시금치나물, 먹기 좋게 자른 석박지, 따뜻한 보리차, 이렇게 드디어 완성입니다. 석박지 레시피는 상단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물은 따뜻한 물과 시원한 물을 다 챙겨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두뇌를 깨워줄 초콜릿도 조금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만큼이나 어머님들도 긴장이 많이 되시죠. 대한민국 수험생들 수능 대박나길 기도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